이십오 년 술쟁이 오춘봉입니다. 으! 아유, 지금 저의 가게 앞에 오늘 이월 이십오일 월요일 어, 한 뭐 지금 다섯 시 반 이짝저짝 됐네요. 예. 요 막 삐용 삐용 하고 난리가 나서 잠깐 나와봤습니다. 예. 뭐 실시간 아닙니까? 예. 뭐가 있걸래 뭐 뿅뿅 거리고 뭐 우장창창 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한남대학교 우리 어, 가게, 예, 요 앞에 뭐가 뿅뿅 거리고, 아이고, 사고가 났나? 한번 보죠. 예. 뭐 있습니까? 아이고, 사고가 크게 났네. 사고가 크게 났네. 사고가 크게 났네요. 누가 다치진 않았어? 네? 다치진 않았어?
네, 다친 사람 없는 것 같아요.
다행이네. 이게 사람 다치는 게. 아이고, 매장 난리가 났네. 운전하신 분도 안 다치셨어? 어? 어, 다행이네. 아유, 지금 실시간으로, 예, 차가 붕 떠있죠. 예. 다행히, 예, 사람은 다치지 않았다고 합니다. 예. 아이고, 참. 참, 이게 실시간으로 사고에 대한 경각심이죠. 예. 어디서 어떤 이유든 이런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. 그냥 인도에서도 걸어다니다가도 재수가 없으려면 이렇게 큰 사고가 날 수가 있어요. 누구 다치진 않았어? 안 다쳤어? 음. 이게 사람 일단 안 다치면 돼. 야, 이렇게 사고가 처음 보네. 아이고, 참. 예. 참. 난 난로부터 운동에 나간 적이 없어.
네, 어쨌든 예, 지금 실시간으로 예, 이천십구 이월 이십오일 예, 월요일 예, 다섯 시 반 이짝저짝에 한남대에서 어, 그 엘지 유플러스 매장이죠. 이 매장하고 어, 하얀 소형 차량하고 가게로 돌진해 버렸습니다. 예, 그 사고 현장 예, 잠깐 촬영을 좀 했습니다. 하여간에 뭐 차포 떼고 한마디로 예, 어디서든 어떤 이유든 사고 날 수 있어요. 예, 우리 뽕스패밀리 여러분, 어떤 이유든 안전이 우선입니다. 예, 어떤 상황에도 안전이 우선이고 다치면 안 됩니다. 예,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뭐든 할 수 있어요. 예, 간단하게 예, 있는 그대로 모습을 예, 오춘봉이 담아서 우리 뽕스패밀리에게 예, 전해드린 현장이었습니다. 여기까지 이십오 년 솔쟁이 오춘봉이었습니다. 으! 이따가 아홉 시 이짝저짝 예, 그때 뵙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